왜?
왜?
근데 나 이거 한 번만 치자.
아, 안 돼.
아, 시작!
아, 아, 그래 이거 할게 이거.
어.
어, 시작.
아, 이거 하고. 왜 안 되냐 연우?
아, 잠시만.
어, 참여했군. 연우가 참여를 했군.
이유가 있어.
연우야.
이거 준비 들어.
얘 엄청 안 돌아.
연우야.
아, 너 왜 이렇게 돼 있니?
문을 열어라.
얘는 얘는
연우야.
나 다 썼어.
문을 열어라.
근데 네 개 더 뾰족하네?
연우야, 문을 열어라. 아!
이거 바퀴 되지?
뭐하는 짓이야!
바퀴 되지?
아, 진짜 하지마!
다 남았어.
죽을라.
어? 이거 이 두 개로 합쳐져 있었어?
응.
그래서 좀 통이 컸구나. 얘는 굴려볼까?
내가 그만.
얘는 굴려볼까?
아니, 하지 마. 다음에 해줄게. 아니, 다음에 많이 해줄게. 오늘은 하지 마, 제발.
어, 어.
민기 유튜브 언제부터 했어?
아, 지금 나 지금 유튜브 생방 찍는 중.
다음에 많이 해줄게. 헐.
야! 거기서! 연우야!
오, 뭐야.
<laughs> 뭐야?
너 혹시 마크마스터 아니지?
니네 제 이인용이야?
어디서?
응.
Oh my god.
야!
지금 실시간이라고?
어, 실시간이야.
어 잠깐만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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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나 여덟 시에 가고 싶다.
응? 너 왜 여기 있어? 그만해.
아.
나 밖에 비 오니까 막 뛰어다닐 거야.
어디 갔어?
나 안 나올걸? 티비라고 써야 될걸? 티비도?
야, 민기야, 너 가야지 않아?
아니야.
얘 너 안 때려지냐?
내 시... 어?
너 안 때려줘?
나 여기 있는데.
너 여기 있는데?
나 여기 있는데?
뭐야 뭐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?
아, 왜 때려? 어.
응.
실시간 스핀.
어디 어디 왜 왜 왜?
왜 실시간이 안 나오지? 아, 야, 야.
나 계속 때리지 마. 너 계속 렉 걸려, 나.
아, 야. 아, 나도 더 오래 걸려.
난 핸드폰이. 예? 어?
왜 안 나와?
몰라.
승혁아, 아니, 어. 야, 하이라, 우리 엄마 걸로 해. 마크 같이 삼 인용 하자.
어딨어?
근데 니네 엄마가 안 되는 거잖아.
돼. 빨리 가져와봐. 어?
아니야, 아니야.
삼 인용이야 삼 인.
연우야, 니, 연우야, 니가 허락을 해야지. 연우야, 니가 허락해야지.
이 새끼야.
잠시만.
와우.
엄마, 하이린이랑 이거 마크 삼 인용 하고 싶은데 안 돼. 엄마 어? 아, 하이린 그래도
어딨어? 여기 여기 뜨는데?
아닌데? 어.
어?
여기 있다.
네가 물어봐. 난 안 돼, 백 퍼센트.
됐다. 아! 저 녀석 안 돼! 도망쳐! 저 녀석 같은 저 녀석.
아, 뭐해?
안 돼! 아!
티라노사우루스가 시.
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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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저 녀석 안 돼!
걔 좀 뭐야, 조금 느린데?
어, 이거 좀 느려.
아, 뭐해?
안 돼! 아! 도망쳐!
얘 내 목소리도 나오면 어떡해?
도망쳐! 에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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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이. 어.
아니, 하지 마. 이제 우리 같이 생존이야.
그래. <laughs> 아. 감히 날 미치다니. 미치게.
아니, 하지 말라.
맨수.
나 나온 거야? 내 목소리 나.
아니, 하지 말라.
뭐야? 뭐야?
생방송 준비 중.
어, 내 목소리. <laughs> 나 이제 이 방에 마스크 쓰고 뭐야 이거?
응.
나 마스크 쓰고 뭐야?
생방송 준비 중.
생방송 준비 중.
어, 됐다 됐다. 어. 안돼, 렉 걸렸어.
나 이제 민기야
안돼, 저 녀석 언제까지 저렇게? 야!
아니, 하지 말라고!
아, 양말에 모래 들어갔어.
이 뭐지?
방송 준비 중.
어, 됐다 됐다. 어. 안돼, 렉 걸렸어. 됐다. 해제.
아, 진짜 이게 뭐야?
안돼, 저 녀석 언제까지 저렇게? 야!
아니, 하지 말라고!
<laughs> 어때, 창피하지?
아, 안 틀렸다. 아, 내 막대기 내놔.
아, 깜짝! 아! <laughs> 내 창피하지? 어?
내 막대기.
내놓으시라고. 내 막대기를 어디 뺏어갔노? 나 돌검 만들고 있다네.
어, 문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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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날래 빨리 와라. 민기야, 나 가야 돼. 니네 엄마한테 혼날래 빨리 와라.
아, 어?
이거 뭐야?
아, 어?
야, 민기야, 너 빨리 가야 되지 않아?
갈게. 가겠다.
아니, 연우야. 민기 엄마. 문자 온 거야, 유튜브에 또
끝!
근데 제가 혼나는 문자 혼나는 문자였어.
아는 거야, 민기?
네!
엄마 오래?
네.